일찍이 움베르토 에코는 슈퍼맨을 분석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이 사유재산에 대한 공격이라는 형식만을 취하듯 선은 오직 자선으로만 표상된다. 이 말은 슈퍼히어로들의 초인적 힘이 사회의 근본적 변혁이라는 급진적 정치성을 지향하기보다는 시민의 의무의 수행이라는 테두리 안에서만 발휘된다는 뜻입니다. 사실 슈퍼맨, 배트맨, 스파이더맨과 헐크, 아이언맨과 엑스맨 등의 원조 슈퍼히어로들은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간 냉전이 지속되었던 이 차 세계대전을 전후로 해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파시즘과 공산주의의 몰락이 이어진 탈냉전 시대에 적이 사라진 슈퍼히어로들은 테러리스트를 무찌르거나 선악의 경계를 묻는 철학적 질문을 하거나 자신의 어두운 내면이라는 정체성의 문제를 고민하는 것으로 나아갑니다. 문화평론가 문강형준도 잘 지적하듯 초인적 힘을 가진 슈퍼히어로는 자본주의의 문제, 기후 급변, 자원 부족 등 전지구적 모순들에는 전혀 대처하지 않습니다. 분명 이것은 모순이 가득 찬 세상에 살면서 또한 한숨을 내쉬면서 그 한숨의 근본 원인을 사유하지 않으며 그저 누군가가 나쁜 놈을 처리해서 나와 내 가족의 삶만은 안녕하기를 바라는 대중의 집단 무의식입니다. 아주 이기적인 대중의 무의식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슈퍼히어로는 판타지가 될 것입니다.